엔컴 일삼학번 홍보성.
일삼학번 유재용입니다.
지금부터 스크립트 중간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제주도 모범 음식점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까지의 진행 여부 사항입니다. 바로 프로그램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 기능은 에이피아이에서 제공하는 기능 두 가지, 상호명 검색과 고유번호 검색에 추가적으로 주소 검색과 메뉴 검색을 구현하였습니다. 상호 검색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입력한 문자열을 포함하는 상호명을 가진 업소들의 정보를 모두 출력해 줍니다. 다음으로 고유번호 검색이 있는데 추후 사용하지 않을 기능, 기능이므로 시연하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메뉴 검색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검색과 주소 검색의 경우 기존에 제공하지 않는 기능이므로 모든 데이터들을 다 읽어온 다음 검색하여 다소 시간이 걸립니다. 다음과 같이 입력한 문자열을 포함하는 메뉴를 가진 업소들을 모두 출력해줍니다. 다음으로 주소 검색의 시, 주소 검색을 시연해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입력한 문자열을 포함하는 주소를 가진 업소들을 모두 출력해줍니다. 이상으로 제주도 모범 음식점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